루돌프 사슴코.
북쪽 추운 곳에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썰매를 끄는 순록들이 살아요. 그 중에는 루돌프라는 붉고 빛나는 코를 가진 순록이 있었어요. 루돌프는 빛나는 코 때문에 다른 순록들에게 놀림과 비웃음을 받았어요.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자 산타 할아버지는 전 세계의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주기 위해 순록들과 함께 출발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출발을 하려고 하자 안개가 너무 심해져서 순록과 산타 할아버지는 썰매를 끌 수가 없었어요. 그때 마을 쪽에서 반짝반짝 빛이 났어요. 바로 루돌프의 코가 반짝이는 것이었어요. 산타는 루돌프의 곁으로 다가가 말했어요.
루돌프야, 반짝이는 코로 우리의 앞길을 비춰주지 않겠니?
하지만 루돌프는
다른 순록들이 제 코를 보고 놀려서 가고 싶지 않아요.
라며 눈물을 글썽거렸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너무 속상해하지 마렴. 너의 코는 반짝이고 빛나서 어두운 밤하늘을 비춰줄 거야.
산타 할아버지의 말에 루돌프는 용기를 얻었어요. 그리고는 산타 할아버지의 썰매를 앞장서서 이끌었어요. 루돌프의 반짝이는 코는 안개가 끼고 어두운 하늘을 환하게 비추었어요. 그것을 본 다른 순록들은
루돌프야, 미안해.
루돌프야, 미안해.
라며 루돌프에게 사과했어요.